네, 안녕하세요. 저는 나라를 빛낸 위인들의 이야기가 가득한 퀴즈 위인클럽의 주인장 MC 지웅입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갑습니다. 네? 오, 위인들의 이야기가 너무 궁금하시다고요? <laughs> 그렇다면 아주 잘 오셨습니다. 이곳엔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가 아주 가득하니까요. 어떤 위인이든 말씀만 하세요. 제가 딱 알맞은 이야기를 찾아서 생생하게 들려드릴게요. 오, 마침 의뢰인으로부터 메시지가 도착했어요. 오호. 이분이 궁금하시군요. 탁월한 선택이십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주인공의 아주 근사한 이야기가 바로 시작됩니다. 백제의 충신, 오늘의 주인공 계백을 소개합니다. 백제를 대표하는 충신은 3명이 있다고 해요. 성충, 흥수, 계백, 이렇게 3명이죠. 이 3명의 충신을 기리기 위해 삼충사라는 사당도 있을 정도인데요. 이 중 한 명이 바로 계백 장군이에요. 이들의 공통점은 백제가 위기일 때 모두 백제를 위해 목숨을 바쳤다는 점인데요. 계백 장군 역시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쳐 충성스러운 장군으로 유명하죠. 백제 출신 계백은 달솔로 벼슬한 사람이었어요. 지금으로 치면 국가와 민족의 안전을 지키는 국방부 차관직으로 볼 수 있어요. 660년 백제의 상황은 위태로웠어요. 의자왕이 정치를 게을리하고 노는 데만 정신이 빠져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그때 당나라와 신라에서는 백제의 사비성을 공격하기 위해 나당 연합작전을 계획하고 있었죠. 하지만 신하들은 의자왕에게 아부하기 바빴어요. 왜냐하면 의자왕에게 나란 일을 돌보아 달라고 바른 소리를 했던 신하들은 모두 감옥행에 갇혀 있었거든요. 바로 이 위태로운 시기에 당나라와 신라가 군사를 연합하여 백제를 공격하러 오고 있었던 거예요. 당시 신라에서는 이미 백제와의 전투에서 여러 번 승리를 한 김유신이 5만의 군사를 이끌고 육로로 오고 있었고, 바다로는 당나라 소정방이 13만의 대군을 이끌고 사비성으로 오고 있었어요. 당연히 의자왕이 전쟁 준비를 제대로 했을 리 없고 그야말로 백제에는 큰 위기가 찾아왔답니다. 이때 드디어 계백이 나서게 되죠.
나당연합군이 사비성으로 오고 있다고? 계백, 이를 어쩌면 좋겠소?
전하, 육로로 오는 신라군이 분명 더 빠를 것입니다. 제가 황산벌로 가서 시간을 벌겠습니다. 계백 장군, 내 그대에게 군사 5천을 내어줄 테니 부디 백제를 위해 힘내주시오. 전하, 신라의 군인이 5만이라 합니다. 그런데 5천이라니요.
아니, 남은 군사는 이 사비성을 보호해야 하지 않겠소? 지금은 5천이 최선이요. 계백, 부디 황산벌에서 조금만 버텨주시게.
네, 전하. 명을 받들겠사옵니다.
5천의 군사로 5만의 신라군을 막아야 하는 계백의 심정은 어땠을까요? 계백은 5천의 군사가 5만을 상대하는 게 이미 어렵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계백은 물러설 마음이 없었지만 남은 가족과 자식이 걱정이었어요. 전투에서 지면 남은 가족은 신라의 노비가 될 게 뻔했기 때문이죠. 결국 계백은 자신의 손으로 가족을 죽이고 자신 역시 죽을 각오로 전투에 나서게 됩니다. 당시 신라의 김유신도 상대가 계백이라는 것을 알게 되자 긴장할 정도로 계백은 알아주는 장수였죠. 백제의 5,000명 군인이 신라의 5만 명 군사를 상대하려면 전략이 필요했어요.
옛날 월왕 구천은 5,000명의 군사로 5에 70만 군사를 쳐부수었다. 오늘 우리 모두 힘껏 용기를 다해 신라군을 무찌르자. 신라군이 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황산벌에 도착해서 길목을 막아야 한다. 속도를 높여라!
계백의 뛰어난 전략으로 신라군은 물러섰고 이와 같이 계속 싸우고 물러나기를 무려 4번이나 했다고 해요. 계백은 이 어려운 전투를 무려 4번이나 맞서 이긴 거죠. 하지만 결국 힘이 빠진 백제의 군사들은 신라 군인들을 감당해낼 수 없었어요. 계백은 끝내 신라 군인의 화살에 맞아 죽게 됩니다.
계백이 죽고 백제군이 패하자 상대 군이었던 김유신은 비록 적군이지만 계백의 기개와 충정을 인정하여 예우를 다해 경의를 표했죠. 계백은 죽고 난 뒤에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충성스러운 장군으로 존경을 받았어요. 특히 조선시대 학자들은 계백을 칭송하는 글을 많이 썼다고 해요. 자, 이렇게 오늘은 나라를 위해 목숨을 바친 계백을 만나봤어요. 모두가 질 것으로 예상한 싸움에서도 나라를 지키기 위해 용감하게 싸운 계백과 또 그를 뒤따랐던 수많은 군사들의 충성심은 시간이 지나도 계속 전해져 내려오고 있어요. 정말 대단하죠? 자, 이렇게 이야기를 마무리 지으면 뭔가 아쉽겠죠? <laughs> 아쉬워하는 여러분들을 위해 저의 조수 지왕이가 준비한 이야기 속 팩트 체크가 있거든요. 궁금하시죠? 그럼 지금 만나볼까요?
네, 저는 퀴즈 윙클럽의 조수 지왕입니다. 오늘 계백 장군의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황산벌 전투 이야기 기억하시죠? 백제의 계백 장군과 신라의 김유신 장군이 서로 마주친 순간이 잊혀지지 않는데요. 당시 백제와 신라에서 각각 전쟁의 영웅이라 불리던 두 장군이 만나 치열하게 싸운 것이 바로 황산벌 전투죠. 과연 두 나라를 대표하는 장군들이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라이벌 매치를 해볼까요? 계백 장군은 김유신 장군에 비해 자세히 알려진 기록이 없어요. 하지만 두 장군에게 공통적으로 들어간 전투 이력은 660년 8월 20일 바로 두 장군이 만난 황산벌 전투예요. 이 전투는 알다시피 신라의 5만 군과 백제의 5천 군의 대결이었어요. 나라의 운명을 건 전투에서 과연 계백 장군과 김유신 장군은 어떤 전술을 펼칠까요? 우선 김유신 장군부터 살펴볼게요. 김유신 장군은 사전 전략 기술의 달인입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한다. 바로 첩보 전술을 펼쳐요. 적이 알 수 없도록 몰래 스파이를 심어두는 거죠. 김유신은 백제의 최고위직인 인자라는 첩자를 두어서 당시 백제가 의자왕의 정치로 위태로운 상황이었음을 알고 쳐들어갑니다.
자, 이번엔 백제 계백 장군의 기술을 살펴볼까요? 당시 황산벌 전투에서 백제 군인은 5,000명으로 신라군 5만 명을 상대해야 했어요. 더구나 황산벌은 넓게 펼쳐진 초원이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적은 군인의 수가 다 보이는 상황이었어요. 이때 계백 장군은 지혜를 발휘하죠. 군사를 셋으로 나누어 적군이 방심한 틈에 기습 공격을 하는 게릴라 전법을 펼치죠. 이렇게 해서 무려 4번이나 5만 명의 신라군이 물리쳤다고 해요. 대단하죠? 비록 황산벌 전투의 최후는 신라 김유신 장군의 승리로 끝났지만 전쟁의 결과를 넘어서서 각 나라를 대표하는 장군들이 만나서 싸운 것으로 유명하죠. 계백 장군의 죽음을 알게 된 김유신 장군은 계백 장군의 충성심을 인정하고 예의를 갖춰 인사했대요. 다시 봐도 두 장군은 서로의 능력을 인정한 멋진 라이벌이죠. 자, 그럼 오늘 퀴즈 위인클럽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과연 어떤 위인을 만나게 될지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